안녕! 하타티비의 하타테
오태오태.
오늘은 짠 최고의 손님을 모셨어요. 오늘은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건데요. 첫 번째 준비물, 섞을 용도, 그 다음에 빈 볼, 그 다음에 물풀, 그리고 리뉴, 소다가 필요합니다. 자, 소다가 필요합니다. 와! 그러면 오늘, 오늘은 뭘 만들까요? 오늘 슬라임 만들기로 해서, 자, 통을 꺼내주세요. 자, 여기 조금 더 보이게요. 이렇게.
어, 어, 죄송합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해주고, 저희는 아주 새로운 방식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네, 네.
<laughs> 우선은 물풀을
저 넣을래요.
원래 여기 끝까지 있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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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은 여기까지, 한 명은 또 여기까지 채워줍니다. 오.
저도 저가 넣을래요.
그래요.
그만하라고 하면 그만할게요.
네. 제가 사실 여러분, 제가 사실은 이천십칠 년 구월 몇 월에, 구월 몇 일에 찍은 영상을 처음으로 시작했어요.
네.
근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유튜브에 올라와 있다니. 아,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오징어를 사랑하는 딸방구가 접니다. 그리고 계단 내려가는 거, 넘어가는 것도 접니다. 제가 어렸을 때예요. <laughs> 자, 물풀을 짜고. 네, 조금 더 남았네요.
어,
아, 아직 안 됐어요. 알겠어요, 알겠어. 십 초만 써요.
일, 이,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사,
짜주세요.
저, 그만하라고요.
어, 엄청 투명이 안 보이시죠? 근데 여기 물풀이
어, 그만해요?
아니요, 좀 더 하세요. 친구들 이렇게 들어서 들어줄게요.
음, 아까 미안해요.
어, 미안.
<laughs> 자, 된 것 같아요. 하고 한번 물풀이 잘 익는지, 진짜 물풀이 이렇게 찐득찐득 찐득찐득한지 한번 볼게요.
저걸로 팔.
저 저거는 엄청 찐득찐득합니다.
네, 근데 지금 어우,
네, 그 다음에는 리뉴를 한번 넣어볼게요.
린,
리뉴. 자, 리뉴는 손에 바르지 않고 여기 물풀에다가,
저가 들래요.
아, 제가 드릴게요. 이거는 신중하게 이렇게. 리뉴 또 너무 많이 넣으면은 안 좋으니까,
네, 맞아요.
또 리뉴 또 많이 넣으면은 굳거나 아니면 느낌이 좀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와, 여러분 벌써부터 뭉치는 거 보이세요?
어, 저도요.
오, 벌써부터 이렇게 이렇게 뭉쳐요.
뭉치는 거.
오,
근데 왜 이렇게 조금이죠, 저는? 뭐, 저 다 된 거 같처럼 벌써 그래요.
오, 이것 봐요. 리뉴 조금 더 넣어야 돼요.
주세요.
리뉴 조금. 하나, 둘, 두 방울 넣었어요. 음, 엄청 아직도 찐득찐득하네요.
네, 너무 진짜. 님은 너무 많이 든 거 아니에요?
아닐 거요. 조금 크게 말해주세요. 여러분이 안 들립니다.
어, 맞아요. 조금 크게 좀 말할게요. 음, 이건 너무 크죠? <laughs> 죄송합니다.
왜냐면 떨려서 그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직 오 분밖에 안 지났어요.
아무튼요.
네, 화장실 좀 다녀오세요. 슉! 갔다 오세요.
약간 실례.
자,
어딥니다. 벌써 왔어요.
자, 음,
너무 급해서 빨리 왔어.
오, 오!
오,
소리가, 보세요.
왜요? 완전히 좀.
느낌이 대박입니다, 여러분.
오, 맞아요.
제가 그 전에 영상은 찍지 않았고 바빠가지고 그때 영상은 찍지 않았고요.
왜 이렇게 저보다 많아요?
영상을 찍지는 않았는데 제가 한번 오늘인가 그저껜가 했었는데 했을 때 한, 한번 한번 슬라임 만들어 봤는데 오태오태님께서 오태님께서 소다를 너무 많이 넣으셔가지고
네, 맞아요.
물이 나오셔
웃지 마세요, 괜히.
물이 나오셔가지고 실패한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오늘은 슈, 오, 반짝이도 들어가 있어요.
네, 맞아요. 오늘.
반짝이 언제 넣었어요?
네.
사실 통에 반짝이가 있었어요. 이번엔 본격적으로 여기 안에 있는 슬라임을 떼도록 할게요.
저도 벌써 됐어요.
조금 더 있네요. 좀 더 떼어야 돼요.
어디요?
많아요, 안에.
있네요. 있네요. 뭔가 많네요.
여러분, 미리 죄송해요. 제가 세부, 필리핀에 갔다 왔는데 영상을 못 찍어버려서. 소리 감상하세요. 와, 소리가 엄청 크네요.
오, 또 물풀 너무 많이 나와서.
다시 다시 다시요. 봐봐요. 이렇게 랩핑을 슉, 슉 해주고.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영상 찍고 있어. 자, 지금 형태 형태,
왜 이렇게 저보다 많아요?
형태 아직 안 했어요.
이만큼이에요.
형태 형태가 밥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보세요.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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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추잉껌 슬라임. 다음 화는 슬라임에 토핑 넣고 색 넣고 해볼 거예요. 오, 대박이네요. 바풍이 되나 한번 실험해보고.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바풍 보셨어요?
제가 영상을 좋아요가
그리고 구독과 시작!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좋아요 입니다.
뿅뿅 뿅뿅 뿅뿅.
뻥.